예, 안녕하세요. 드라이브애드입니다. 오늘은 이십 년식 PCX 소개해 드리려고 동영상 찍습니다.
네, 거기 넘어가지고.
예, 저희 코드 넘버 DB-048번 이십 년식 PCX입니다. 육만 오천사백 주행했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이 계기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 육만 오천사백삼십입니다. 이번에는 시동을 끄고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면부 모습입니다. 예, 스크린 이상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헤드라이트 부분도 이상이 없습니다. 펜더 부위고요. 좌측면입니다. 좌측면 프론트 커버와 발판 floor side cover, 또 메인 스탠드, 구동계 커버, 에어클리너 커버, 바디 커버 이상 없는 상태입니다. 후면부 모습입니다. 네, 후면부 이상 없습니다. 우측면이죠. 우측면 마후라 커버, 바디 커버, 프론트 커버 이상 없고요. 발판과 floor side 커버입니다. 이번에는 소모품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 예, 저희가 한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라이닝은 저희가 확인했을 때 반 이하로 남아 있습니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뒷타이어입니다. 뒷타이어 한 구십 퍼센트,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면 되시겠고요. 또 뒷라이닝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PCX 기종 이십 년식 PCX 저희 코드 넘버 공사팔 번입니다. 육만 오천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십 년식 PCX.
네, 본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댓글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